안녕하세요. 2021년 9월 13일 월요일 저녁 6시 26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요, 실명으로 수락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오늘 종가매매 종목 SM 라이프 디자인을 했는데, 이 SM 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디즈니 플러스와 관련돼서 11월 12일 날 디즈니 플러스가 런칭되면서 또 이런 이슈가 SM 라이프 디자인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마동석, 또 안젤리나 졸리, 이 두 사람이 마블 스튜디오의 이터널스에 출연합니다. 11월에 개봉 예정인 배우 마동석과 또 마블 스튜디오의 새 영화 이터널스하고 관련해 가지고 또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호재를 갖고 있습니다. 뭐 엄청난 지금 호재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터널스가 그렇게 크게 알려지지 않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이터널스 마블과 관련해 가지고 이 마동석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려놨습니다. 이 여러 가지 지금 이 SM 라이프 디자인과 관련해 가지고 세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이 이터널스 개봉과 또 관련한 이슈, 그리고 이수만 회장 지분의 인수, 매각과 관련한 이슈, 그리고 세 번째가 디즈니 플러스 11월 12일 날 런칭과 관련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도 살짝 하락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지난 일요일 날 어제 요 하한선 2985원과 4층의 이 저항대 4060원, 한 4000원대까지 목표로 보고요. 요 2985원을 깨지 않는 한 계속해서 홀딩해서 좀 가져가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갔던 이 SM 라이프 디자인, 아침에 오늘 살짝 하락을 하다가 반등을 했는데 그 반등이 좀 약했습니다. 12시 30분에 제가 또 종가매매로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조금 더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이슈를 계속 갖고 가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SM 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이러한 그 힘을 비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이 조금 더 매도를 한 가운데 있지만은 언제든지 이 이슈가 살짝 나온다 그럴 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밴드 잠깐 보시면서요. 오늘 우리 공부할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가 매매에 대해서는 이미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직까지는 이용을 해서 나오지 못했지만은 우리 SM 라이프 디자인은 조금 더 길게 가져가도 좋습니다.
오늘 동양 EMP를 시초가 단타매매로 대응했습니다. 전기차 무선 충전기와 관련된 동양 EMP. 여기 잠깐 동양 EMP를 보시면요. 이 위에 제가 2,500원 정도 오늘 저한테 동양 EMP를 문의한 분이 있었습니다. 목표가를 얼마를 가져갔으면 좋겠느냐. 그래서 오늘 2,500원 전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고치 2,550원을 찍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오늘 아주 깊은 조정이 아니고요. 좀 하락세가 짙은 가운데 있는데 아침에 이러한 그 상승, 2차 상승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매매를 해가지고 두 번 매매를 하신 분이 있는데, 동양 EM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길게 가는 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의 시초가고요. 이스타코를 장중 단타로 좀 제가 대응해봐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타코 이재명 관련 기본 주택과 관련된 주인데요. 오늘 이 대주주의 장내 매도 소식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더 큰 이런 하락이 있었는데 그 하락분을 또 상승으로 이끌고 갈 수 있도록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스타코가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런 상승에서 수익을 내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몇 분 제가 요 이스타코 말씀드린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수익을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상승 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하디추 추천 종목도 SM Life Design, 종가 매매도 SM Life Design이니까 지난 금요일날 SM Life Design 종가매매 하듯이 이렇게 연속해서 지금 SM 라이프 디자인에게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들고 가는 중입니다. 거의 뭐 3주간 박스권 안에 이렇게 갇혀 있지만요. 언제든지 이러한 뉴스테마 호재가 SM 라이프 디자인과 관련된 SM 라이프 디자인 이런 그 뉴스테마 호재가 떴을 때 더 큰 상승으로 갈 걸로 보입니다. 지난밤에 뉴욕 증시, 우리 주말에 뉴욕 증시가 전체 지수가 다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약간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런 그 매도세가 나오면서 깊은 하락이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시장에서의 분위기 또 해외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봉쇄도 백신 여권도 이제 필요 없는 완전 해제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일상적인 이런 해제 영국이 완전히 들어갔는데요. 우리나라는 지금 먹는 코로나 치료제 90만 원 정도 한다 그러는데 국가에서 전액 지원을 한다 그럽니다.
국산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해 가지고는 먹는 코로나 치료제 국내에서 개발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요원한 이런 상태입니다. 정치 테마와 관련해서 어제 이재명의 51.4%의 누적 득표율을 지금 획득한 가운데 이재명이 1차 슈퍼위크에서 과반을 차지하는 이러한 1등을 했습니다. 오늘 정세균이 중도 사퇴를 했는데요. 추미애한테도 밀리니까 정세균이 중도 사퇴를 했고요. 그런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정세균이 전격 사퇴를 하다 보니까 반사의 기대가 이낙연입니다. 이낙연이 지금 이재명을 굉장히 추격하는 상태에 있고요. 요동치는 여권의 경선 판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정세균은 평당원으로 돌아가가지고 백의종군하겠다 그러는데 추미애가 3위가 됐고요. 또 4위가 정세균으로 그래서 사퇴를 한 것 같습니다. 이 호남에서 승리하게 된다 그러면 이낙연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이낙연이 전북 그리고 친문표를 흡수한다 그러면 결국은 이재명과 이낙연 이강체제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정세균의 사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 여권의 대권 주자의 흐름에 약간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상황들이 이 정도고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에서는 상한가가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코스닥에서 네 종목의 이 상한가가 나왔었는데요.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 이 상한가 나온 종목에서 게임과 관련된 이러한 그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 음성 컨텐츠와 관련해서 일본뿐만 아니라 유럽 그리고 미국 시장 진출도 준비하고 있는 데브시스터즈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쭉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노 CMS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램프와 관련된 뉴스들이 계속 나왔었는데 오늘 이러한 움직임으로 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넥스트 바이오 사이언스 뭐 이런 그 HLB 그룹과 관련된 G3BNT 상한가 점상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대상을 뉴스로 나오는 바람에 상한가에 이렇게 올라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G3BNT 이 자회사를 통해서 안구 건조증 치료제 개발 중에 있는데요. 미국 내 임상 3상을 마치고 FDA 미팅 신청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러한 4개의 상한가가 나오는 바람에 오늘도 코스닥 우리가 많이 지금 대응하고 있는 코스닥에서 이 하락이 굉장히 큰 바람에 조금 이 흐름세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는데요. 오늘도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SM Life Design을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대응하시면서요. 조금 하락할 때마다 모아가시면서 한 번에 큰 슈팅이 나올 것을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넥스트 사이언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데요. 넥스트 사이언스의 흐름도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내일 우리가 대응할 만한 종목, 내일 아침에 장전 이 뉴스 시간에 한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정도 뉴스와 또 대응한 종목들 말씀드리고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이어가지고요. 우리 바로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불끈봉 제자분들은 개별 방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